이십육 일 아닌데? 네, 저 구정 연휴 일요일입니다. 오늘도 저수지를 찾았는데요. 아, 저수지가 아주 크네요. 아주 크고 저쪽은 상류권이고요. 이쪽은 하류권인데, 자, 하류권에 한번 자리를 잡아봤습니다. 저는 오늘 낚싯대 이 네 대 가지고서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. 네 대 가지고서 해볼 계획이고, 오늘은 우리 막내 아들이 같이 쫓아왔습니다. 우리 막내 아들은 세 대 편성해 줬습니다. 자, 어르고 달래가지고 한번 데리고 나왔는데요. <laughs> 세 대 가지고서 오늘 우리 아들 한번 낚시해보러 갈 거고요. 저는 네 대 갖고 해보겠습니다. 그, 그 전에 줄을 두꺼운 거 쓰다가 아무래도 줄이 무거워서 그 입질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서 줄을 다 바꿨습니다. 이 호 줄로 바꿨습니다. 이 호 줄로 바꿨는데, 이거 인터넷에서 이거 팔백 원짜리인가? 이백 미터에 팔백 원, 팔백 원짜리 사갖고 감았습니다. 아, 뭐, 그렇게 가격은 큰 차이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형님들이 하시는 말씀이. 그래가지고, 제일 싼 거, <laughs> 그걸로 한번 감았습니다. 이걸로 뭐 가물치까지 잡는다는데요. 일단 한번 형님들 조언대로 써보고, 어, 대 편성한 지 한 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돼가고 있습니다. 아, 여섯 시부터 서둘렀는데, 이제 대 펴고 나니까 아홉 시네요.
음, 생선 봐.
옆으로 우와, 이거 몇 센치냐, 이거.
딱 삼십이다.
이거 한번 재볼까? 두 번째 잡았습니다.
우와.
빵 봐라.
빵 좋아, 있지. 사자도 있다니까. 오자도 나와, 여기.
우와.
삼자 딱 되겠다. 삼십 넘는다.
삼십.
삼십오 되겠다.
삼십오는 안 되고, 사.
삼십사 점 사.
삼십사. 자, 여기 숫자 제발. 아, 여기, 여기 뒤로.
아이고.
그렇지. 오, 삼십사. 야, 영상으로. 야, 기가 막히다, 붕어. 색깔도 좋고.
아니, 별로 활동하네.
아, 방금, 아, 왼쪽에서 두 번째 때 여기서 걸었는데, 멀리서는 어, 힘을 안 쓰는 것 같지만 가까이서 힘을 많이 쓰네요. 그래가지고, 자, 우리 옆에 한영 형님, 아, 좀 늦게 오셨고요. 네, 아직까지는 입질 못 받으셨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우리 성수 형님, 아, 오셔가지고 방금 월척급 환수하셨습니다. 그리고 아, 지금까지 총 붕어가 두 마리 나왔습니다. 두 마리.
우와, 크다. 우와, 크다.
핸드폰을 끼워놔야지. 아, 또 이게 잡았는데 앞으로 계속 무, 물고 들어오더라고요. 아, 또 멀리서는 와, 더 좋다. 멀리서는 별로 힘은 안 쓰더만 가까이 갖고 힘쓰네. 아, 좋다. 어디 잘 나오냐. 이야, 월척. 나오면 월척이네.
아, 놓칠 것 같은데?
예, 지금 오후 시각 네 시네요. 네 시. 네 시 됐는데, 어, 어, 아홉 시부터 낚시를 시작했는데, 아, 한 세 시간에 한 번씩 입질이 들어와서 딱 두 마리 잡았습니다. 그런데 두 마리 잡은 게, 아, 삼십사, 아, 삼십, 음, 월척급 이상으로만 잡았네요. 에, 입질이 뭐 이렇게 폭발적인 건 아니지만 어쩌다 한 번씩 들어오는 입질에 큰 것들이 나오니까 그래도 낚시하는 재미가 있네요.
뭔 일이요? 지금 일이죠?
우와, 어마어마해, 이번에 새우가.
우와, 근데 저 그거 그거 나와버려요.
이거는 아무나 못하는.
어, 새우 이러고 나와버려요.
네.
어찌 내가 책임져야지. 아, 이거, 이거 봐.
우와, 새우방 이렇게 한번 긁어볼게요.
우와, 새우 이거 장난 아니네.
어마어마하게 나오네.
아니야, 한 번 건 게 아니야.
몇 시간 한 번씩 나요.
몇 시간 긁어야 돼.
그러니까 아니, 몇 시간 걸리더라도 이러고, 우와, 나 놀랐네.
우리 쫙 예.
우와, 어마어마하게.
몇 시간 긁어야 돼. 근데 잘못하면 나무에
그 낚시할 때 옆에 많이 붙었을게요.
그래요?
둘이가.
걸리면 이렇게 팍 넘어져.
안 붙었.
잘 봐봐.
이렇게 하면 다 나가버렸네.
조심해. 가만히 가야 돼. 이게 어떻게 동작이 빨라요.
그러죠.
응.
아, 이게 이렇게 이렇게 걸어 다니시구나.
주먹도
시끄럽게 싹 여기 없네.
없어? 이거 동작이 엄청 빨라요.
아, 이렇게 긁고 다니시구나.
이 여기쯤에는 뭐다 다른 저수지보다 새우가 더 크게 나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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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사적인 순간. 얼마나 나올 것인가?
저수지에
우와.
우와, 뭐야? 뭔 일이야, 다?
<laughs>
저수지만
요건 많죠.
우와.
우메.
우와. 우와.
우메.
이야.
다른 저수지 그냥.